국립임실호국원은 6.25 전쟁에 참전한 군인, 경찰 유공자, 세계평화를 위해 월남전쟁에 참전한 유공자 등 국가 유공자를 모신 곳으로 조국을 지키기 위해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지막 예우를 다하는 곳입니다. 당신의 국가를 위한 희생과 공헌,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전라북도 임실군 강진면에 위치한 국립임실호국원은 전국 12개의 국립묘지 중 호남권의 유일한 호국원이며 2001년 11월 30일 참전군인묘지 공사 준공을 시작으로 2002년 1월 1일 임실호국원 개원, 2006년 1월 30일 국립묘지 승격, 2007년 1월 1일 국가보훈처 직제 편입을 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국립임실호국원은 누구나 즐겨 찾을 수 있는 호국공원입니다. 안보공원은 6.25 전쟁 당시 사용되었던 전차, 항공기, 장갑차 등을 전시해 놓은 공원입니다. 호국지는 인공폭포, 연못, 정자가 있어 유가족 및 참배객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나라사랑 체험교육의 장으로서 국립임실호국원은 대한민국의 미래 어린이들과 함께 나라사랑을 직접 체험해보고 모든 세대가 어울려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안식처. 현충탑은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의 나라사랑 정신과 희생을 기리며 추모하는 참배 공간입니다. 묘역은 현재 16,304위의 호국 영령을 모시고 있으며 충절과 성역을 상징하는 홍살문이 있습니다. 충령당은 일일 합동 안장의식을 거행하는 장소로 안치단과 가정일의 추모실이 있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감사의 마음, 모두 다 함께 추모의 의미를 담아 당신의 국가를 위한 희생과 공헌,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